슬기로운 집콕생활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테라스에서 촬영을 합니다. 저는 오늘 그 홈 로스팅을 할 건데요. 원래 수망으로 볶으려고 했는데 집에 수망이 없으신 분들도 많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가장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프라이팬! <laughs> 그래서 프라이팬으로 할 거고요. 콜롬비아 슈프리모 맨델링 브라질 커피입니다. 네. 또 요거 생두는 제가 위델커피에 가가지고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위델커피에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브라질 커피가 이게 굉장히 어, 산미가 고소하다고 해요. <laughs> 얘는 제가 밥 주는 길냥입니다. <laughs> 저는 지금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저 팬을 예열을 했어요. 약한 불에 로스팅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원래 부채질 같은 거 하면서 빨리 식혀줘야 되는데 이런 대참사가 음, 겨울이고 실외라서 그냥 이렇게만 해줘도 될 것 같아가지고요. 드립이 끝났는데요. 이제 워밍해놓은 컵에 있던 물을 버리고 커피를 마시겠습니다. 집에서 후라이팬으로 하는 홈 로스팅 끝! 음, <laughs> 신선한데요? <laughs> 아.
요즘 코로나 때문에 카페에 가지 못하잖아요. 간단하게 먹을 쿠키나 빵 준비하시고 생두 볶아서 혼자 드셔도 좋고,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많이 모이면 안 되니까 뭐 한 명 정도 지인 초청을 해서 같이 차 한잔 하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슬기로운 집콕 생활, 홈 로스팅 즐겨요. 안녕.